안녕하세요. 다들 좋은 하루 보내고 계신가요? 얼마 전에 일론 머스크가 We Robot 이벤트 당시에 핸들과 페달이 없는 로보택시 사이버캡과 이십 명이 탑승 가능한 자율주행 밴인 로보밴, 그리고 테슬라 로봇인 옵티머스의 발전된 모습을 선보였습니다. 자, We Robot 이벤트의 흥미로운 부분들과 사이버캡을 직접 시운행하신 분의 영상도 올렸는데요. We Robot 이벤트와 테슬라 로보택시를 탔을 때 실제로 어떤 느낌인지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시간 되실 때 제가 올린 영상들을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어떤 분들은 이 이벤트를 보고 나서 아직도 로보택시는 먼 미래의 이야기이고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컨셉이다. 그리고 테슬라 로봇을 보고 나서도 로봇이 인간처럼 집이나 바, 오피스, 음식점에서 일하는 건 거의 불가능한 일이고 지나친 하이프와 소설에 나올 법한 이야기에 대한 지나친 기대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셨는데요. 일단 구글의 웨이모 같은 경우에는 이미 네 개의 주에서 로보택시를 실제로 운행하고 있습니다. 자, 로보택시가 미래나 소설에 나오는 이야기가 아니라 현재도 네 개의 주에서 실제로 제공되고 있는 서비스죠. 그리고 테슬라 로보택시 같은 경우에도 이천이십오 년이면 텍사스와 캘리포니아에 운행할 계획이라고 일론 머스크가 이야기를 했고, 이천이십칠 년이면 전국적으로 로보택시 서비스가 운영이 될 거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테슬라 로보 같은 경우에도 이천이십이 년에 선보였던 범블비에 비해 불과 이 년 사이에 엄청난 발전을 이루고 있고, We Robot 이벤트 때도 이 옵티머스 로봇들이 실제로 사람들과 어울리고 음료와 음식을 제공하는 모습도 볼 수 있었습니다. 자, 이런 모습을 보고도 로보택시와 휴머노이드 로봇의 시대는 절대 불가능하거나 십 년 후에나 가능한 일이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아직 계셔서 좀 놀랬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자율주행 로보택시들이 다니고 휴머노이드 로봇들이 집이나 직장 그리고 바나 음식점에서 일하는 사회가 곧 현실이 될 거라 생각을 하고 테슬라가 여전히 이 두 분야를 이끌어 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천십칠 년, 이천십팔 년도에 제가 테슬라 주식을 십오 불에 처음 매수했을 때 대부분의 사람들과 뉴스나 미디어에서는 전기차들은 골프 코트에서나 다니는 용도로 쓸 수 있을 뿐이지 추진력과 안전성 그리고 배터리를 생각했을 때 고속도로는 물론 일반 도로에 전기차가 다니는 것은 불가능하다고 말했던 시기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테슬라를 제외한 거의 대부분의 자동차 회사들이 전기차를 만들 생각조차 하지 않았던 때였는데요. 불과 오 년 정도가 지난 지금 전기차와 가솔린차를 통틀어서 세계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자동차가 바로 테슬라 모델 Y가 되었고, 뒤늦게 전기차 생산에 열을 올리고 있는 자동차 회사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자, 일론 머스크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불가능하다라고 이야기하는 일들을 매번 성공적으로 해내는 걸로 유명하고, 페이팔의 공동 창업자이자 페이스북의 초기 투자자이시고 팔란티어의 공동 창업자이면서 투자계의 큰 손으로 불리는 피터 티얼마저도 투자하는 데 있어서 가장 우선으로 두는 규칙 중에 하나가 바로 일론 머스크가 하는 일들을 절대로 의심하지 않는다는 거였습니다. 자, 직접 한번 들어볼까요?
I would never bet against Elon in anything. So I think that's sort of you know, hard, hard rule number one.
자, 그런데 이런 일론 머스크가 또 한 번 모든 사람들이 불가능하다고 여겼던 일을 해내면서 큰 화제가 되었었는데요. 바로 스페이스X에서 행했던 실험으로 지구를 떠난 로켓의 무거운 추진체가 대기권 밖으로 나갔다가 다시 지구로 돌아오면서 스스로 출발했던 발사대로 다시 돌아와서 안전하게 안착시키는데 성공을 해냈습니다. 자, 이 성과가 왜 중요하며 얼마나 대단한 일인지, 그리고 이 무거운 추진체가 지구를 벗어났다가 다시 발사대로 돌아오는 순간을 영상으로 편집해서 준비했는데요. disclaimer만 듣고 영상 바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만든 컨텐츠들은 어디까지나 정보 전달을 위한 영상들이기 때문에 절대 영상만 보시고 주식들을 매수 매도하지 마시기 바라고요. 본인 스스로 반드시 리서치를 더 하신 다음에 판단을 내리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로켓 같은 경우에 한번 우주 밖으로 나가려면 돈이 상당히 많이 듭니다. 그리고 우주 밖으로 나갔던 우주선과 추진체들 등 부품들은 한번 사용하고 폐기를 하는 경우가 많았기 때문에 그 다음 비행을 준비하기 위해서 어마어마한 돈과 시간이 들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과 러시아에서는 한번 사용한 로켓들을 재사용하기 위한 노력들을 천구백칠십 년대부터 해왔었는데요. 러시아 같은 경우에는 천구백칠십육 년부터 에너지아라는 우주선을 디자인하면서 부스터의 재사용을 목표로 했지만 결국 실패로 돌아갔고요. 미국의 나사에서도 천구백팔십일 년부터 재사용 가능한 우주선들을 만들기 위해 노력을 하면서 이천십일 년도까지 총 다섯 대의 우주선인 Challenger, Endeavour, Discovery, Atlantis 그리고 컬럼비아를 만들어내긴 했지만 결국 비용이 너무 많이 들고 비용 절감과 효율을 높이는 디자인을 만들어내지 못해서 멈춘 상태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아셔야 하는 것이 방금 전에 설명한 우주선들은 부품들을 재사용할 수 있게 되었다는 것이지 이 우주선들이 스스로 알아서 발사대로 다시 돌아온다는 뜻은 절대 아닙니다. 자, 일론 머스크 같은 경우에 어릴 때부터 가지고 있던 꿈 중에 하나가 바로 지구를 벗어나서 다른 행성을 탐험하는 거였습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는 비행에 필요한 가격도 줄여야 되고 가격을 줄이기 위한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한 번 사용한 우주선을 여러 번 재사용하는 거라고 생각을 한 거죠. 그리고 우주를 탐험하기 위해서는 시간을 절약해야 보다 많은 우주선을 우주로 보내면서 탐험을 할 수 있다는 생각을 했었고, 그러기 위해서 재사용은 물론 우주에 나갔다가 스스로 발사대로 찾아오는 우주선을 만들어야 시간도 단축하고 비용도 가장 많이 절감할 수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스스로 발사대로 찾아오는 우주선을 만드는 것이 큰 목표 중에 하나였습니다. 자, 여기 보시듯이 우주선을 재사용할 경우에 비용이 무려 육십오 퍼센트나 줄어든다고 합니다. 문제는 우주선이 스스로 발사대로 돌아오게 디자인하는 것도 엄청난 기술이 필요한 일이지만 생산 가능한 비용으로 이런 로켓을 디자인하는 것 자체가 다들 불가능하다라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우주 분야의 대표로 알려져 있는 나사는 물론 제프 베조스의 블루 오리진이나 리처드 브랜슨의 버진 갈랙틱도 이런 기술을 장착시키지는 못했습니다. 하지만 역시나 이번에도 일론 머스크가 다시 해냈습니다. 물론 목표로 하고 있던 우주선 전체를 발사대로 다시 돌아오게 하지는 못했지만 우주선의 아주 무거운 추진체인 슈퍼 헤비가 대기권을 벗어난 후에 다시 지구로 돌아오면서 발사대 위치로 스스로 찾아오게 만들었고, 역추진체를 사용해서 빠른 속도로 지구로 떨어지는 슈퍼 헤비의 속도를 줄이면서 발사대에 달려있는 두 개의 로봇 팔들이 로켓 추진체를 잡아서 안전하게 발사대에 안착시키는 모습이 생생하게 라이브로 중계가 되었습니다. 자, 이로써 세계 최초로 지구를 떠났던 로켓 추진체가 스스로 발사대로 찾아온 후에 안전하게 안착한 기록을 세운 날이고, 비록 이번에는 로켓의 추진체만 발사대로 돌아왔지만 로켓 자체도 발사대로 다시 돌아온 날이 멀지 않았다라고 일론 머스크와 많은 엔지니어들이 기대를 가지기 시작했고, 본격적인 화성 탐험의 시대도 현실이 되는 날이 가까워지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실제로 슈퍼 헤비 추진체가 지구를 떠나서 다시 발사대로 돌아오는 영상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Three, two, one. We have liftoff.
Vehicles pitching downrange.
Booster after chamber pressure nominal.
All right, so hot staging is gonna be the next thing coming up. First, we're gonna see the booster's engines start to shut down.
Ship engine startup.
There's most engines cut off.
Stage separation.
Booster boost back burn startup.
Stage separation, hot stage confer- separation confirmed. See, oh, we can see it coming down through the plume.
Booster coming in hot for booster catch.
We're gonna ignite thirteen of those Raptor engines, and this view is incredible right now. You can see how fast this vehicle is moving on the left hand of your screen.
Booster landing burn startup.
Landing burn has been ignited.
thirteen engines.
We're now down to three Raptor engines. We can see those chopsticks now in view.
Booster landing burn shutdown.
Mechazilla has caught the booster.
There's the baby caught it.
This is absolutely insane. On the first ever attempt, we have successfully caught the Super Heavy booster back at the launch tower. Folks, this is a day for the engineering history books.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주위 분들과 나눠주셨으면 너무 고맙겠고요. 구독과 like를 해주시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